홍콩 엑소더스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홍콩 국가보안법 통과로 시민들부터 기업까지 홍콩 대탈출극이 벌어져 대만은 이민 문의가 열 배 급증했고 영국은 영국 해외 시민 여권 소지자 약 삼십일만 명에게 시민권을 부여하겠다는 방안을 삼백만 명까지 확대했습니다. 우리 시각 십오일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홍콩 특별지위 박탈 행정명령에 서명하면서 기업은 물론 언론사들의 탈출도 이어져 미국 삼 대 일간지 중 하나인 뉴욕타임스가 디지털 뉴스 사업부를 홍콩에서 서울로 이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중국이 체제에 반하는 인물을 당국의 판단 아래 처벌 가능케 한 국가보안법을 통과시킨 데 따른 것으로 보이는데, 화춘잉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중국은 중국 내 외신 보도에 개방적이고 환영하는 자세를 갖고 있다고 말한 것과는 반대로 작년 뉴욕타임스, 월스트리트 저널, 워싱턴 포스트 직원을 추방시키고 노동비자 갱신도 쉽게 내주지 않아 결국 짐을 싸게 만드는 점 또한 이전에 나서게 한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의 소식을 각국 주요 외신들이 보도하면서 현재 홍콩에 남아있는 에이에프피, 씨엔엔, 월스트리트 저널, 블룸버그의 움직임에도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 서울, 싱가포르, 도쿄 등 쟁쟁한 후보지 중에서 서울을 고른 이유로 외국 기업 친화적이고 독립적인 언론이 있다는 점 외 두 가지가 더 언급되고 있습니다. 먼저 코로나 시국에서 계속적인 기업 활동이 가능한가입니다. 해외 기업들은 봉쇄로 기업 활동이 마비되는 충격을 충분히 숙지했기 때문에 계속 영업 가능 여부를 최우선 고려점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싱가포르는 지난 사월 외국인 유입으로 폭발한 확산세를 겨우 잡아가고 있지만 아직도 매일 이백 명, 삼백 명이 확진되어 불안한 상황이고, 최근 하루 사백 명 이상 발생해온 일본도 십육일 일일 확진자 육백 명을 찍은 데다 도쿄 대책회의에 참가한 전문가에 따르면 칠월 초 대비 현재 감염 경로 불명자가 두 배 증가한 상황에 이대로 간다면 두 달 후에는 감염 경로 불명자만 일만 구천 명이 된다고 예상되고 있어 도저히 이주초로는 고려되기 어려운 상황인 것입니다. 그에 반해 한국은 골든 스탠다드로 불리는 방역 능력으로 이태원 이후 지역 확진자 발생을 이십 명 안팎으로 억눌렀고, 객관적 판단 재료로서도 영국 옥스포드 이코노믹스가 아시아 나라 중 경제 회복 전망이 밝은 나라 이 위로 한국을 뽑고, 앙헬 구리아 오이시디 사무총장은 한국은 성공적인 방역으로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양호한 성장률을 보이고 있다고 평가했으며, 코로나로 인해 큰 타격을 입은 업종 중 하나인 자동차 제조업에서 유일하게 판매량이 늘었다는 것 또한 최근 밝혀져 그만큼 기업 운영의 안정성을 보장하는 일종의 안심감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또 뉴욕타임즈의 판단에 언론 자유도 또한 중요한 요소로 인식되는데 여기서 부상하는 것이 지난 사월 프랑스 파리에 본부를 둔 국경 없는 기자회가 발표한 이천이십 년 세계 각국의 취재 자유도 랭킹입니다. 한국은 백칠십구 개국 중 사십이 위로 평가됐는데 이는 사십오 위 미국보다 높고 아시아에서도 가장 높은 순위로 육십육 위 일본, 백오십팔 위 싱가포르보다 언론 활동에 상당한 자유가 보장된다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아시아에서는 그간 일본 언론들의 목소리가 커 이외의 결과라 보는 의견도 있는데 일본에서 운영되는 기자클럽 제도, 특정 언론인에게 정부기관이나 경찰, 검찰, 기업에 출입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하는 일종의 기자 카르텔이라 할 수 있는 폐쇄적인 풍토가 순위 하락 요인이라고 지적됩니다. 기자클럽에서 눈밖에 나거나 멤버 자격을 박탈당하면 취재활동에 큰 어려움이 따르고 애초에 외신과 프리랜서 기자는 참여 자격조차 주어지지 않아 자유로운 언론 활동은 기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싱가포르는 작년보다 일곱 계단이나 떨어졌는데 알에스에프는 싱가포르가 중국과 별반 다르지 않은 언론 탄압국이라 소개하면서 리셴룽 총리는 정권 비판적인 언론인들을 신속하게 고소하거나 고용을 압박하고 심지어 국외 추방까지 자행하는 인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인민행동당 일당 독재에 아버지이자 전 총리인 리콴유에게 총리직을 상속받았다고 불리는 리셴룽 총리가 코로나 대응에 독선적인 국정 운영을 보여 순위 하락 요인이 된 것입니다. 결국 홍콩을 탈출하는 외신에게 있어 서울이 주목받는 것은 어쩌면 당연지사라 할 수 있겠는데 이와 같은 현상은 한국에 무형의 이익 또한 안겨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간 서양인들에게 있어 아시아 소식은 일본 언론사를 통한 것이 많았기 때문에 한반도 관련 일본 언론 보도에 발생했던 불리함을 상당 부분 해소할 기회가 온 것입니다. 한국 소식이 해외에 곧바로 전달되는 이점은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도 비비씨 코리아와 로라 비커 비비씨 서울 특파원을 통해 확인한 바 있습니다. 한국이 방역에 성공하고 영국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로라 비커 기자가 알리는 한국의 소식이 비비씨를 통해 영국에 집중 보도되었는데 직접 전달된 정보가 영국인들로 하여금 한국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게 하기에 충분했고 결과로서 지난 오월 왜 한국식 방역을 포기했냐고 영국 정부를 상대로 한 의회의 비판에 최고과학 부보좌관 안젤라 맥클레인 교수가 코로나십구 정례 기자회견에서 한국의 추적 방식을 따르겠다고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서울의 거대 외신들의 아시아 거점이 늘어나면 이러한 일련의 과정처럼 해외에서 코로나십구보다 상대적으로 관심도가 떨어지는 수출 규제, 독도 문제에서도 일본 언론을 통하지 않은 우리의 입장을 알릴 기회가 넓어지는 것입니다. 뉴욕타임즈 이전 소식에 다음과 같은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높은 언론 자유가 있다. 현명한 움직임입니다. 홍콩에는 언론의 자유가 없습니다. 한국은 약 이십 년 전 일본에 있던 멋진 요소를 가지고 있지. 미디어 관계자가 총리와 함께 초밥을 먹고 있는 나라는 안 되지. 편들지 않고 비교해보면 올바른 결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슬픈 점은 국민 대부분이 우리나라가 이웃나라의 여러 가지 면에서 뒤처지고 있다는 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웃은 코로나로 상실된 일자리를 위해 뉴딜에 임하고 있는데 이쪽은 go to 코로나예요. 권력을 감시하는 저널리즘이 일본에는 없거든요. 오히려 권력에 감시되는데 그럼 뉴욕타임즈는 일할 수 없잖아요. 반일 기사가 늘지 않았으면 해. 일본 언론은 정권과 유착하고 있으니까. 이것이 해외의 평가다. 그래도 일본 최고라는 사람들은 미국 매스미디어는 끝났다라고 하겠지만 냄새나는 곳에 뚜껑만 덮고 있어서는 일본은 점점 시들어갈 뿐. 분하지만 수긍할 수밖에. 저널리즘 중심 통신사에 영향력 있는 일본 기자가 없는 것도 원인으로 알아. 이대로 가면 일본은 통신전에 뒤처질 거라고 생각해. 아베 탓이죠. 아베 탓으로 세계 중심은커녕 아시아에서도 구석으로 밀리고 있는 것이 현실. 현재 워싱턴 저널의 모회사인 다우존스도 홍콩에서 다른 지역으로 직원을 재배치하기 위한 방안을 검토하고 있으며 뉴욕타임즈가 선례를 남겨 큰 변수가 없으면 서울이 첫 번째 후보가 될 개연성이 큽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위기 속에서 높아진 한국의 국격은 이제 피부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시아뉴스의 본부가 된 서울의 모습을 상상해봅니다. 감사합니다. 와트맨이었습니다.